나미, 사카진, 사바하이, 사프리오늘 일몰이 기가 막히네요. 복도에서 일몰 찍기. <laughs> 음, 안 안도미. 이게 또 2023년 새해가 되니까. 계획한 것을 이루기 위해 이번에는 과감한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헬스장 등록인데요. 지금까지는 제 제사랑 저희 콘도에 있는 헬스장 다녔는데 아시다시피 트레이너도 없고 기구도 좀 부실하고 좀 동기부여가 안 되는 그런 헬스장이어서 이번에 새로 생긴 헬스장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편집도 중요하지만 건강해야 편집을 교정할수 있으니까 내린 결정이고요. 지금 저희 동네에 헬스장이 두개 있습니다. 애니타임이랑피트니스모시기 저번에 영상 살짝 찍었죠? 둘다 가격은 비싸고 시설은 꾸지고 그래서 그냥 콘도 헬스장에서 하는 건데 요번에 또 추가로 세 개의 헬스장이 생깁니다. 골드짐, g 지 그리고 UFC 지민가? 이렇게 세 개가 생기는데요. 저희는 그중에서 썰지 등록을 어제 했습니다. 오픈 멤버 그런 거 혜택이 있더라고요. 애니타임 피트니스가 한 달에 2,800페소였나 그랬는데 썰지가 지금 등록하면 2,100페소밖에 안 하더라고요. 좀 싸길래 사전 등록해 놨고요. 4월에 오픈하면 진짜 뽕을 뽑아야겠다. Kunin mo din ano abe, yung t-shirts mo. Kung ka t-shirts ko, chunda ko rin mo. Ang barak ka rin niya. Hey, ano, uh, yung payment. Hmm, so, sige. instead Oto na debit, mais. credit na lang yun. Ah, sige. An Oo, oh, mas nice. uh, okay nga. Pero ano, yung site kasi namin down. Can you guys come uh, back before, uh, ano? 14. Yet Basta 14. January 14. Parang down siya at the moment. So, You guys live mm, here naman eh. Uh, oh. Sige. Sige. At saka yung sa t-shirt pala, anong size na po? Wala pa. No, no. Pero <laughs> ayong size mo, sir. Gusto mo ba, sir, oversize? oversized oversize. Or oversize. Ba, sir, or? oversize. Ba, uh, eh. mga XL, XL. siguro. Sige, XL. Pero XL. don't you worry po, magkakaroon okay. naman tayo lahat eh. Okay. Sige, okay. Bukas na lang. Sige, kena na. Kataraw ka, kimo ka? Ang na, ano. Tungin na isang darat eh. 프랜차이즈였습니다. 일단 지금 공사하는 곳 한번 보겠습니다. 피스튜드 그 내에 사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에 살면 좀 오는 게 힘들고 이설지라는곳이 일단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누워면 광고인 줄 알겠네. 광고 아니고 꿀랑꿀하다 스페이스. 여기서 시작해서 슈. 여기 전체 다 쓰고 반대편 보면 저기부터 또 시작합니다. 아 마이 카페. 아. 라이스타일 아, 아. 엄청 크다. 소방락이노? 어, 소방락이노. 끝이 없어. 피트니스랑 하프 코트. 어. 짐 당연히 있고. 플레이존이라고 해서 PS5 있다 그러더라고요. 운동 기구, 당구대 그리고 이거 순발력 테스트 이 컨셉이 피트니스 플러스 라이프스타일? 뭐 그러더라고요 이 VR로 운동하는 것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그가 하이라이트한 곳은 골프 아 제사 말대로 골프가 있습니다 어스크린 골프는 아니고 그냥 골프 연습장이겠죠 실내 저기 보면 저기까지 썰지고 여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이거 4월까지 열리겠나? 필리핀고 마보다타망아준. 필리핀어 타이브 뭐, 그냥 이렇게 소개해드린 거고요. 혹시나, 이시트도 사시는 분들 계시면, 일상 고를 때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를 한번 해봤습니다. 딴 것보다 실내 골프 현장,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등록한 게 크고요. 2023년에는 좀더 날씬한 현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소리 2022년에도 했던 것 같은데 아 지금 요금 다 결제해 놓은 건 아니고요 등록비 1500페소씩만 결제했습니다 이제 월 회비 2100페소는 추후에 오픈하면 한 달씩 결제된다고 하네요 <laughs> 아, 이거 오픈 멤버 아니고, 원래 가격이라면, 한 달이 3,000패소랍니다 아, 지금, 잠깐 TV 보러 갑니다. 왜 여기서 멈추는 거야? 엄마의 아따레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우리 TV가, 약간 사망 직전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한 2년 전쯤에 50인치 삼성 TV를 샀었는데, 왁나 삼성, 아, 왁나 삼성. 아이오 아이오 나 삼성. 삼성. 네. TV에 녹색 줄이 하나씩 가로로 생기더니, 지금 한 30개? 40개 생겼고요. 이제는 전원도 음. 한 번에 안 들어옵니다. 막 리셋하고 별짓을 다 해야지 들어오더라고요. 그 안말

지금 쓰는게 50인치라서 50이나 55정도로 봐야될것 같습니다 가전은 역시 LG인가? 삼성이 날 실망시킬줄 몰랐다 여러분 50인치 스마트 TV를 샀으면 보통 못해도 5년은 써야되는거 아닌가? 어떻게 2년만에 애가 버텨가버린지 모르겠네 콘도라서 뭐 딱히 정전이 있었던것도 아니고 직사광선 앉는 곳에 고이 모셔져 있고 에어컨도 자주 틀고 그러는 데. 좀 그렇네요 5 5인치요5인치5 5 5인치 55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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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인치.

사러 오겠습니다 TV가 이렇습니다 지금 전원이 안 들어와 들어온 듯말듯 하다가 화면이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한 20분 실랑이 하면 어쩌다가 한번 켜집니다 결국 TV 묵혀서 TV 없이 저녁식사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찾아보니까 2021년 5월 11일 영상에 저 삼성TV 산 기록이 있네요. 형이 그러죠? 보증기간은 1년이라고 그러고 패널도 1년이라 그러네요. 네, 1년 넘었죠? 1년하고도 한 9개월 된것 같네요. 한 2년 된줄 알았는데 얼마 안 됐네요. 생각보다. AS 블로도 유상 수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찾아보니까 이 전원이 안 켜지는 이유는 백라이트 쪽이 뭐 나가서 전압이 안 맞아서 뭐 전원이 안 들어오고 계속 딸깍 딸깍 거리는 거라 그러던데 녹색 가로줄은 패널 고장이라네요. 결론은 새로 사는 게 낫다. 자, 그럼 아까 거기 TV 사러 가볼까요, 여러분? 아, 이거 컨텐츠 때문에 제가 뭐 일부러 고장 내고 음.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Samsung pocky rin Let's buy some TV. Oh, pala natin siyang kasunod na? Dahil siya na kumana. Parang iba yung Samsung from Korea dito. Yung Samsung sa Korea, tiba yun eh. Dito parang hindi. Lagi sila. Oo, wala. Tignan mo, cellphone ko. Ilang beses na. Oh, wala pang one year. 원래 쓰레나, 맞아요? 아마 아 미리 다 끝났나요? 1년 보 아니 한국에 제 방에 있는 TV가 55인치 와사비 망고라는 TV입니다. 이름이 좀 생소하죠? 한국 중소기업 건데 2016년에 샀었는데 지금까지 짱짱합니다. 녹색줄 하나도 없고요. 고장의 기미도 전혀 없는데, 아 대신 스마트 TV는 아닌데. 어쨌든 아주 멀쩡합니다. 야, 새해 된지 얼마 됐다고 이렇게 또 갑자기 큰돈이 나가네. 사실 그 녹색 줄 생긴 거는 4개월 전인가? 그쯤에 처음 한 줄이 생겼고요. 그때부터 이제 좀 패널이 마땅히 간걸 알았지만 시때까지 써보자 했는데, 새해 되니까 결국 가버렸네. 한 시간도 안 돼서 떠돌아올 줄이야. order kami ay may ngayon. Bukas yung delivery na. Kapag nga yun mam, cut off na po kasi the next day na po. Baka ano, yung price. Final price. Oled. <laughs> next no, time, no, no, no. paksira ulit. <laughs> Not oled, sa kong spunde. Paano pag next year sira ulit? <laughs> <Okay>. <laughs> Ang sakit okay, no. yun. <laughs> Kaya ito, LG ay 2-year warranty na Samsung ay 1-year warranty Yung isa kanina nga, no, walang stock na siya. Ito po, yung ₱25,990. Hmm. Tapos ito po, ang meron po kami, ito po. Yung like ₱28,990 po. Tapos pina-list um, ko na lang po. Ano na lang yun? ₱26,600. ₱26,600 sir! ₱26,600 po. Anong difference? Parang pareho sila. Pareho lang po din sila. Kasi so, ito sir, kasi ang dami ngayon siya kung kumuha dahil may gears na nandiyan po. Kailan kaya makaroon ng stock? Hindi na, di namin nalalaman kung kailan po magkaroon siya. So yung 50 inches din? Ah, try ko yung sa 50 inches. Sir. Eh. Pero yung price, 1K lang difference? Opo. Oh, <laughs> Walang freebies? <previous. laughs> uh, wala po sir, kung sa ganito. Buy one, take one, wala. <laughs> wala po. 아, 메론딘 스타킹 PP. 체크 나가. 메론. 막 안엔 p 아트 아스카 나가. 인 cash p r i 일단 새 세일되는 모델이 50인치, 55인치 이렇게 있는데, 55인치는 이미 다 나갔답니다. 237 23, original price 25 tapos 23.7 okay. yun lang final hindi pa okay. pwede wala pang ano, manager discount <laughs> may yon ganyan po, eh yun po yung manager alam ko pwede hanggang 15% hindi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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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po new year sakit agad yun ang mm -hmm. sa new year LG Hongbo Team 보고 있나? 소화 삼성에서 LG로 갈아탑니다 그렇게 많은 지폐를 줬는데 이거 이거밖에 안나왔다뭐 여러분 발품 팔고 뭐 하면 좀더 싸게 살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그 시간이나 택시비나 따지면 비슷합니다. 집 앞에서 사는 게 낫지. 제사 요즘 냉장고에 관심 이 많아. 는 어. 나도 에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나어요나고 모르겠어요. 나도 나중에르겠되면냉장고도큰 걸로 하나사겠습니다 지금은 구경만 하는 거고요 이걸로 살수없잖아요나러니까 구경만 나도르어요나

위에 줄 보이나요? 여기 굵은 줄 하나 있고, 그 위로 얇은 줄 수십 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쭉 있죠, 저까지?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면 굵은 줄 하나 있고, 또뭐 얇은 줄, 굵은 줄, 뭐 얇은 줄 이렇게 해서 줄이 이렇게 옆으로 보면 잘 보이죠? 뭐 TV 상태가 이렇습니다. 가끔 이렇게 색이 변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좀볼때 신경 쓰이긴 하는데, 어쨌든 샀으니까 얘는 놔주도록 합시다 TV 설치 끝뭐 삼성이랑 화질이나 이런 건별 차이 없네요 인터페이스랑 요 매직 리모컨이 요거 요거 요게 어 좀더 좋다는 거마랑마우스아 음. 그리고 저희 ABR 하나 주문했습니다 변압 자동 안전기라 그러죠 혹시 네. 또 TV 고장 날까봐 그리고 요 삼성 TV 요거는 다시 포장해 놨는데 아직 나오긴 합니다 여러분 대신 켜지는데 한 5분 10분 걸리기 때문에 내가 네, 나 어? 네. 마이 디스니어. 네, <laughs> 디스니어 그래서 요거는 버리기에는 좀 아깝고 그렇다고 중고로 팔기에는 양심 없는 거고 이거를 채산의 집에 가져다 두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아직은 나오긴 하니까 채산의 집에 설치하고 삼성 서비스 센터를 부를 까합니다 뭐 수리비 얼마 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진단만 받아보고 뭐 그렇게 많이 안 들면 고치고 돈이 많이 든다 그러면 안 켜질 때까지 채산의 집에서 쓰다가 버리면 되니까 일단 그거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녹색 줄이 없으니까 어색하네 TV가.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life is good LG 홍보팀 언제나 환영입니다. <목소리도>